네, 존경하는 부여군민 여러분, 김영춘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박정현 군수님과 홍은화 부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승호 의원입니다. 먼저 감염병 예방을 위한 선제적 대응체계 구축을 주제로 오 분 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김영춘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몇 년간 대한민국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 국민이 큰 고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감염자의 비말을 통한 무서울 정도의 전파 속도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 전염력으로 인해 국민 모두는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경로당과 마을회관, 목욕탕 등 다중이용시설의 출입이 제한되고 사 인 이상이 모여 함께 식사하는 것도 금지되는 등 코로나십구는 모든 일상을 바꾸어 놓았으며 개인의 위상, 위생과 위생의 중요성과 전염병 예방에 대한 국민 모두의 경각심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지금도 대한민국은 백일해, 대상포진 등 수없이 많은 종류의 감염병이 존재하며 국민 모두가 건강에 대한 위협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재정 여건이 충분하다면 모든 감염병에 대한 예방조치와 선제적 대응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정부의 일명 부자 감세 정책으로 인해 부족해진 세수를 지방교부세 감액이라는 방법으로 기초자치단체에 전가하고 있으며 부여군도 삼 년간 약 이천억 원의 지방교부세가 감액되는 등 유례없는 재정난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본 의원이 오 분 발언을 통해 감염병 예방을 위한 선제적 대응체계 구축이라는 주제로 제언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국민의 건강과 안전이야말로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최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감염병 중에서도 오늘은 흔히 독감으로 불리는 인플루엔자에 대한 선제적 대응에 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인플루엔자는 코로나십구와 마찬가지로 바이러스에 의한 급성호흡기 질환입니다. 일반적으로 고열, 두통, 근육통 등을 수반하고 심한 경우 사망에 이르는 등 다양한 형태의 바이러스와 높은 전염성으로 인해 그 어떤 질병, 질병보다도 인류를 오랜 기간 괴롭혀온 감염병입니다. 부여군에서도 이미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 예방접종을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무료 예방접종 대상 인원은 전체 국민 오만 구천팔백이십삼 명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만 육천육백육십사 명이며 주요 대상자로, 대상자로는 국가와 부여군에서 지정한 십팔 세 이하 아동 청소년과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이 해당됩니다.
그러나 중간계층으로 불리는 십구 세부터 오십구 세의 국민 이만 삼천백오십구 명은 각종 사회경제활동에 광범위하게 참여하고 고령자와 어린이 등 다양한 계층과 빈번하게 접촉하고 있음에도 무료 예방접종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인플루엔자, 인플루엔자에 대한 선제적 대응을 통해 국민 모두의 건강을 보호하고 감염병으로부터 안전한 부여를 위해 전 국민, 전 국민에 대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확대 실시를 요청드립니다. 그 필요성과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면역 저하자 보호와 부여군 전체에 대한 질병 예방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십구 세부터 오십구 세의 중간계층에 대한 무료 예방접종 실시를 확대, 확대를 통해 스스로 인지하지 못한 경미한 증상으로부터 발생하는 지역사회와 면역 저하자에 대한 전파 가능성을 차단하고 인플루엔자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선제적 대응 및 국민 전체에 대한 견고하고 효과적인 질병 관리가 가능할 것입니다. 둘째, 인플루엔자로 인한 사회적 비용 절, 비용을 절감하고 다양한 감염병에 대한 대응체계 구축이 가능해집니다. 십구 세부터 오십구 세의 국민은 전체 국민의 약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며 지역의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사람들과 밀접하, 밀접한 관계를 형성하고 감염병 발생으로 인한 집단 감염과 부여군 전체로의 확산 가능성이 높으며 의료 서비스 제공 등 감염관리를, 감염병 관리를 위한 사회적 비용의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을 포함하여 전 국민에 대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의 확대 시행을 통해 인플루엔자 관리에 필요한 사회적 비용을 절감하고 이를 재정 운영에 반영함으로써 다양한 감염병에 대한 선제적 대응 체계를 점진적으로 마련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국민의 건강은 나이와 사회적 지위, 재산의 유무와 관계없이 보호받아야 합니다. 또한 모든 질병은 사후 치료에 앞서 철저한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플루엔자 감염은 남녀노소가 정해져 있지 않으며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은 고령자나 취약계층의 문제만이 아닌 모든 연령대에서 매우 중요한 예방조치입니다. 부여 군수께서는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든 국민이 인플루엔자로부터 안전한 부여군을 위해 십구 세부터 오십구 세까지의 국민을 포함한 전 국민에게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을 확대 실시하여 주시길 제언드립니다. 특별히 국민의 건강과 감염병 관리의 소관부서인 보건소에서는 업무 공백 최소화와 질병으로부터 안전한 부여군을 위해 최선을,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